너 근처야?
아니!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제법 쓸만하잖아.
야, 에바야, 진짜. 아무도 안 구하러 가냐.
뭐? 뭐러 갔는데.
그렇게 말하는 당신도 안 가고 있잖아.
아니, 아무도 안 가길래 내가 가고 있었는데, 근처에서 정신이 보고 긴장하거니.
달려들어.
나 한 대 때렸어.
어디로 나오는 앤데? 근처에 있어?
어, 있어. 근데 날 구하지 말고 제일 먼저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저기 지나쳐서 가야 돼.
근데 얘 캠퍼야. 좀 근처에서 좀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아, 계속.
아, 걔 patrol해?
우와, 계속 그대로.
왜냐면 근처에 두 개나 달렸거든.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빨리 가.
알겠어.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아니, 뭐야. 왜 여기 다 있어? 미친놈들.
제법 쓸만하잖아.
응, 두 명 걸려있고 두 명이 다 구하러 왔거든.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분명 적이 있는 걸 보고 빼고 봤는데 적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어, 우리 2번 타워는 왜 없어? 어, 있었는데 원래?
차 분위기가?
잘 넘치지 말라.
어,
레이지. 침묵의 시간!
죽었어, 벌써.
어.
다음은 이런 일 없.
아, 없어졌구나. 원래 있었잖아. 중앙 쪽에.
덜덜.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아니야? 원래 없었어? 내가 기억 못하는 거야?
달려들어.
어, 그래?
다음엔 이런 일 없어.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익들이라 도움이 안 되는데.
조용히로다.
여기 있어. 바로 근처에 있어.
안 보이는데, 그게.
나 방금 돌린데 바로 근처에 있어.
나쁘지 않.
내가 캐비닛에 숨었어.
좋아.
케빈이 연다.
계속 그대로 해.
아, 나 한 대 때렸어. <laughs> 얘 나 걸 때마다 한 대 때리나, 얘.
<laughs>
오.
빨리 가. 저리로 가. 빨리 가라고.
너 괜찮겠어?
아니, 근데 너는 왜 살인마 있는 방향으로 뛰어, 미친놈아.
런구한테 한 번만 비벼보려고.
반대 방향 아니었어?
아. 야, 살인마가 어느 방향으로 도망가는지도 살폈어야지. 너는 그것도 안 보고 그대로 도망가냐고.
뭐 어때? 이번 판 이미 터졌는걸?
런구가 소세지 장사를 잘하네.
그니까. 어, 열렸다.
나 이 구조물 생긴 것도 처음 봐.
나서로.
이 새끼 한 방이구나. 불도 발견.
한 방이냐?
아, 나 팔렸다,
아, 민주야!
레이지.
안 돼, 나가, 그냥 나가, 나가.
어.
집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새끼 한 방이야. 나 불도 봤어.
아, 몰라.
생성된 거.
근데 얘가 나 치료해주고 있어. <laughs> 치료 점수 받는 중이네, 얘. 그냥 나갈게.
전자단도 못하네.
엥.
야, 얘 여기에서 캠핑해. 그냥 나가. 왜 안 나가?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얘가 안 와.
진 자살.
응. 채, 절미를 잡혔어. 아까.
죽었어.
자수로.
뭐 하는 소리가 들리지?
그니까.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아유.
후. 여기가 네 마지막.
<laughs> 어떤 사람 닉네임이 버그바이 데이라이트야.
<laughs>
BBD. 엥, 내 공구상자? 아직 남아있었네.
잠깐 나 좀 보실.
얼마 안 남았는데.
나쁘지 않다.
아,
유전자 푸딩이잖아?
아, 우리를 안 살려주겠구먼.
껄껄.
일주 소용이로다.
아니, 뭐야, 이번 판은 희망이 없잖아.
빠른 손절.
언제부터 희망이 있었다 그러세요?
유유.
뭐야, 문자 와 있어.
사이퍼즈를 하면 데바데보다 빠른 손절이 가능합니다.
문자가 와 있어.
<laughs>
진짜 개꿀이게.
사이퍼즈의 손절이 빠를까, 데바데의 손절이 빠를까? 그래서 데바데도 가끔 애들이 살려주기로 하던데.
아, 짜증나. 아, 5시 이후에 발표될 예정이니까 개인 메일 통해서 확인하래.
우엉.
나도 몇 시인데 지금?
일단 4시 55분.
아, 알려줘, 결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전구다, 전구.
나 전구 처음이야.
아이씨, 나 전부라는 줄 알고 뭐 전부 채용이라고 이럴 뻔했잖아.
네가 너무 잘 땡길래? 근데 나 따라올 것 같은걸?
파멸.
응? 뭐야, 깜짝이야.
저 미친놈.
TN 개새끼래.
이게 웃겨. 도망가다가.
다스로.
으악, 쟤 누구냐? 사피 괜찮냐?
아니.
뭐야? 왜 내 쪽으로 도망온다. 개빡치게 하지 마.
<laughs> 지금 이픽이랑 나랑 같이 있는데 둘 다 파멸 못해가지고 앉아 때려놨다고 있다, 야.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아, 짜증나.
응.
삼피기 나 있는 대로 이씨 데리고 와가지고 돌리다가 지금 쫓겨나서 아무것도 돌리지를 못해.
아니야, 다 돌렸어, 하나는.
나 죽은 거 있었는데.
이쪽으로 좀 와보라고.
누가 이쪽 방향으로 가니까 난 절로 가야겠고.
아니 진짜 어딨지?
아! 아파! 아파요.
루인 살아야 레이지.
루인 깰라 그러는데 루인이 안 보여. 아까 돌다가 뭐 중앙 어딘가에 있는 것 같아.
달려들어.
나만 죽으니까 비참해.
애초야 도주 따위를 하다니.
이거 숨으라는 게 아니라 똥고통 먹으라는 뜻이었는데 제가 숨어버렸어. 숨은 게 아니네.
멈춰주겠어.
좀 돌리만 하면 경우를 만나.
나이 다음은 이런 일 날 너무 원망 말라.
개빡치게.
으,
를 찾아다니고 있는 거야.
나쁘지 않아.
루인 대체 어딨어?
모르겠어.
꽁꽁 숨겨놨어.
엔티티 너희놈! 매그야, 또 쫓기고 있니? 아니네, 제가 쫓기네.
아직 터지진 않았고? 누가?
뭐래?
누가 터트리진 않았어?
아이, 제대로 된 걸
어, 아무도 안 터뜨렸어 아직.
맞아.
내놔.
지렁이다.
진심이니 니네? 그러고 있다고 계속? 아씨 그냥 루인을 발견했는데 볼 수가 없.
나 본 거 같아.
레이,
아무도 안 구하러 가냐고.
근데 나 정구랑 마주쳤어.
여기 비참해.
미친.
내가 어그로 끌게.
들키긴 내가 들킨 것, 내가 어그로 끌리고 있는데, 죠?
그래요? 그럼 제가 구하러 가면 되겠군요. 조금만 버텨! 사픽! 제 구급상자 있으니까 지 혼자 할 수 있겠지? 나한테 오는 것 같은걸. 내가 걸리겠는걸. 호호. 즐겁다.
나 버려졌어.
나를 우습게 본 대가를 치러야지.
아.
가소로다.
누구 쫓기니?
나 아닌데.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진짜.
뭐지? 나 아빠한테 나 합격이라고 연락이 왔는데 나도 모르는 걸 아빠가 어떻게 알아? 아빠한테 나 합격됐다고 왔는데 지금.
네가 지금 확인해봐.
확인할 수 있어.
헐, 진짜냐? 대박이다. 그니까. 아, 그럼 거의 합격된 거 아님? 이?
면접이 있어가지고 근데 면접에서 떨어질까 봐.
나쁘지 않.
야, 두근두근거리는데 어디지? 너 쫓기니?
아니?
너 봤는데.
누군 소리가 나가지고 멀리로 갔어.
우리 여기서 돌리고 있어.
응, 환영이 나와. 너무 무서워.
제가 환영 아닌데.
엥, 아니야. 사라졌다고. 나는 환영이다.
사실 전구 텔포 쓰는 건데.
나는 환영이다. 아니었던 거임.
야, 미친이 근처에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파를 썰어볼까?
뉴비 살려. 뺏겼을 몰라. 에.
구.
준비된 거 준비로 가야지.
여기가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여보세요? 나 집이야. 엄마 거실에. 아까 화장실 갔을 거야. 합격이라고?
나쁘지 않.
아빠는 어떻게 알았어? 나는 아직 5시 이후쯤에 메일 올 거라 해가지고 메일을 기다리고 있었지. 어, 아니, 나 그걸 합격했네?
전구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지금 게임 중이야. 이거 끝나고 내가 한번 메일 볼게. 엄마한테 물어보라고? 알았어.
나쁘지 않고.
엄마가 전화 받으라는데.
다음에 이런 게
뉴비 살려.
아, 아니, 저거 하면 나 못 죽는구나.
날
장군아, 빨리 구해줘.
이제 내가 구해주는 사이에 거를.
도망가.
와, 그거 알아? 나 2킬 했다.
너 만지면 되니? 아, 안 되는구나.
살려.
아, 전구야! 전구야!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
정신 가다듬기가 뭐냐?
그냥 왼쪽 버튼 클릭하면 된다, 서서.
쓰레기 같은 놈이.